경비행기 에이치엘 씨오 육십삼, 아, 기장석하고 부기장 교관이 탑승을 했습니다. 야, 제 경비행기 배우러 왔습니다. 경비행기 어, 이륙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여주시 금산면에 위치한 남한강 줄기 어, 옆에 있습니다. 어, 레저용 경비행기 이륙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비행기 이륙 준비하는데요. 어, 프로펠러가 지금 돌아가고 있네요. 프로펠러, 항공기 프로펠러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경비행기 조종, 어, 국가자격증, 항공 국가자격증 조종면허 자격증을 따서 비행기를 한 대를 구입을 해서, 어, 영화 촬영에 어, 영화 촬영하는데 제가 직접 조종을 해서 어, 씬을 촬영을 하고자 합니다. 진짜 비행기입니다. 어, 씨지가 아니고 진짜 비행기입니다. 이륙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셔서 조종석에 앉아있는 분이 어, 비행기를 저처럼 처음 배우러 온 사람이라고 합니다. 패러글라이딩을 좋아하고요. 경비행기는 처음이라고 합니다. 경비행기 지금 아, 조종석에 앉아있는 우리 기장, 우리 초보인데요. 어, 바로 부기장 교관님께서 직접 지도하고 계십니다. 어, 유명산으로 왕복 운항을 하고 돌아오겠다고 하십니다. 왕복 거리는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편도 이십 분, 왕복 사십 분 거리에 유명산, 경기도 가평 유명산을 비행을 하고 오겠다고 하십니다. 경비행기, 프로펠러 경비행기 아주 좋습니다. 저 작은 엔진이 하늘을 나는군요. 예. 프로펠러 레저 경비행기입니다. 이륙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륙 준비. 에이치엘씨오 육십삼 기종 경비행기 이 인승 레저용 경비행기 이륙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금산면에 위치한 남한강 줄기에 있는 어, 항공 비행장입니다. 아, 잔디밭이 깔려있는 이곳에서 비행을 하고자 합니다. 앞에 보이는 에이치엘씨 이일사 비행기는 아, 일당 유사시에 한국에서 낙하산이 펼쳐진다는 그런 비행기라고 합니다. 어, 이륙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엘 이오육삼 이륙 준비. 어, 무서운 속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륙, 이륙했습니다. 야, 떴습니다. 어, 고도 백 피트, 이백 피트, 삼백 피트, 오백 피트, 천 피트, 어, 꽤 높은 상공으로 날아가겠습니다. 어, 경기도 유명산을 왕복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대단한 비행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모습이 이제 안 보입니다. 이야, 대단합니다.